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최신형 바디의 지프 체로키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진짜 이 차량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타시기에 너무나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그래도 연비가 십이 이상 나오는 훌륭한 연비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형으로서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인데요. 전기형과 비교를 하자면은 지금 하단부의 안개등 쪽 디자인이 바뀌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좀 더 큼지막하게 샤프하게 빠진 헤드라이트로 변경이 되었는데, 전기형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고요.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시야성 또한 우수한 헤드램프로 변경이 됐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관리하기 쉬우면서도 요즘 너무나도 선호하시는 다크 그레이 색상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스펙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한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씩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릴게요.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는데요. 자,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일 인 차주가 지금까지 깨끗하게 관리하다가 이 중고차 시장으로 판매하셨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체로키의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의 상시 사륜 기능이 탑재가 된 모델인데요. 자, 론지튜드랑 론지튜드 하이랑 차이가 뭐냐면은 전방 추돌, adaptive cruise control 등등 안전에 대한 옵션과 편의 기능에 대한 옵션이 빠진 차이가 조금 있는데요. 이 차량은 하이 등급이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전방 추돌 감지까지 전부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일 등 중고차에서 얼마에 판매하느냐, 지금 전기형과도 금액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금액으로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일 등 중고차에서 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 시야성 우수하지만 지금 양쪽 다 데이라이트 광량 너무나도 이쁘게 정상 작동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 양쪽 헤드램프 전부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이지지 않고 있었고, 당연하게 연식도 좋은 만큼 백화 현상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약간 소음이 들리는데 이 부분은 열을 식혀주는 쿨링 팬이 돌아가고 있는 그런 소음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운데에는 지프의 아이덴티티가 물씬 느껴지는 일곱 개의 다각형 그릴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크롬 몰딩 테두리로 조금 더 럭셔리하지 않나 싶고요. 하단부에는 그 전방 추돌 감지나 어댑티브 사용할 때 쓰시는 레이더 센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단부에도 이렇게 가로줄에 이 범퍼 디자인 덕분에 너무나도 럭셔리했었고요. 자, 이 부분도 조금 더 역동적이면서 스포츠성을 띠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안개등 또한 너무나도 유리알 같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전면 휠이나 본네트, 앞 범퍼, 그릴 이 크롬 테두리마저도 너무나도 백 점 만점에 백 점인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앞뒤 휠 같은 경우에는 십칠 인치 휠에 네짝 다 컨디션 너무나도 양호했었고요. 앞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가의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앞뒤 잔여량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에 대한 걱정은 당분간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 측후방 경보 시스템까지 당연하게 탑재가 되어 있는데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광활한 사이즈의 파노라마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도어 캐치에는 이 버튼 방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눌러서 잠그고 눌러서 여는 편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쪽에 하단에 레터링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체로키의 모델명이 새겨진 레터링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측면부에서도 지금 조명을 받고 있어서 그런 건지 이 굴곡의 라인들이 너무나도 돋보이는데, 자, 전혀 밋밋함 찾아볼 수 없고 측면부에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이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위쪽에도 글라스 테두리에 크롬 몰딩을 사용해서 좀 더 럭셔리하지 않나 싶었고요. 이어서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테일 램프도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놨는데 설명드리기 앞서 말씀 한번 드리면은 이 테일 램프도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답게 지금 블랙 테두리 안에 면발광으로 너무나도 이쁜 주간주행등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입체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이지 않고 광량도 너무나도 우수했었고요. 자, 거기에 이어서 이 트렁크 lid 부분에 입체감 있게 장착이 된 지프의 엠블럼이 보여지고 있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기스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어서 이 차량 상시 사륜구동 차량인 만큼 장마철이나 눈이 왔을 때 미끄러질 일에 대한 걱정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적당한 속도로 지금 개폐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트렁크 내장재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부분에 살짝 지금 먼지 빼고는 트렁크 내장재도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자, 위쪽 부분에는 탈부착 가능한 luggage 스크린과 하단부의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좌측편과 우측편에도 히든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에스유브이인 만큼 당연히 이 열 폴딩 가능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 열 좌석 폴딩 해놨습니다. 이 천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의 평탄화로 인해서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도 답답함 없이 차박 가능하시고요. 캠핑 가실 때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 골프백이나 캐리어, 큰 짐대도 무난하고 수월하게 이렇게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거기에 이어서 이 트렁크 개폐할 때는 이 운전자의 편의를 위한 개폐 버튼을 이쪽에 따로 장착을 해놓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 트렁크가 이렇게 닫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페이스리프트가 된 최신형 디자인의 체로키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가솔린 차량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강력 추천드리고요. 실내 들어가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 간단한 설명부터 한번 도와드리면은 지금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고 이 차량 키로도 원격 시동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요추 지지대 운전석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나머지 실내 탑승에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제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시동 걸어놨습니다. 눈치 못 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진짜 너무나도 정숙했고요. 시동 껐다가 다시 한번 걸어보면은 아, 일발 시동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 가솔린 차량인 만큼 소음이나 진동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었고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가운데 트립 모니터가 선명하게 나오는 계기판 보여주고 있고요. 자, 가운데 하단부에는 이 차량 실주행거리 십만 오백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트립 모니터에 운전자 어시스트라고 기능이 보여지고 있으시죠? 자, 이 차량 차선 이탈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핸들 디자인은 쓰리포크 형태의 핸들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데 이 무광 크롬 덕분에 조금 더 럭셔리하지 않나 싶었고요. 자, 이어서 좌측과 좌측 하단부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우측편엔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전방 추돌 방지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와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또 한번 그 하단부에는 영상으로 잘 안 보이시겠지만 히든 수납 공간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보여드리기 전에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상금 숨겨놓기 좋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어서 모니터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에어 벤트와 이렇게 일체감이 있는 모니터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지프의 정품 디스플레이에 핸들 열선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폰 프로젝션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내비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하단부에는 지금 자동주차 보조 기능과 주차감지 센서, 레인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비상등 버튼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여기 가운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너무나도 매끄럽게 정상 작동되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지금 모니터 아래로는 오토 에어컨과 오디오 볼륨 조절 장치들과 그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 부분에 약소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 휴대폰이나 지갑 거치하기 용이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이 부분은 Select-Rain 옵션으로 주행 상황에 맞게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단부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또 한번 그 하단부에는 컵홀더 두 개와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일 단과 이렇게 이 단 방식으로 개폐가 되는데 지금 수납 공간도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원래는 하이패스가 장착이 안 되어 있지만 지금 전차주분 이렇게 하이패스를 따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천장 상태도 어느 정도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sunshade랑 선루프도 한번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sunshade도 뒤에까지 쭉 끝까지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나도 훌륭했었고, 선루프도 지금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되었는데요. 자, 이제 이 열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이 열 좌석 컨디션도 너무나도 양호했었지만 지금 legroom과 헤드룸도 큰 불편함 없이 탑승이 가능하시고요. 자, 진짜 이 sunshade가 뒤에 끝까지 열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광활한 덕분인지 이 열 좌석도 전혀 답답함 없이 개방감 있게 탑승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가운데에 지금 에어 벤트와 그 하단부에 유에스비 포트 보여지고 있고요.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간단한 팔걸이 용도와 컵홀더 두 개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열 좌석 시트 컨디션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위쪽부터 아래까지 쭉 한번 보여드리면은 진짜 이 열 좌석도 잔주름 하나 없이 깨끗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 이 열 좌석 등받이도 각도 조절이 가능한데 이 뒤쪽에 있는 레버를 잡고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살짝 눕혀지기 때문에 이 열 좌석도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진짜 가성비 너무나도 짱짱했었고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환경규제에 억압받지 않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진짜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타시기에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진짜 공간성도 나쁘지 않고 안전에 대한 옵션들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적극 추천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지프의 체로키 케이엘 최신형 모델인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의 사륜구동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차량에서 내렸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다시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정식 모델명은 지프의 체로키 케이엘 이 점 사 론지튜드 하이 등급의 상시 사륜구동이 탑재된 모델이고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관리하기 쉬우면서도 요즘 많이들 찾고 계시는 다크 그레이 색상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에 십구 년형으로서 최신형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키로수는 십만 킬로 주행한 차량에 완전 무사고 누유불량 부족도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일 인 신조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인지 첫 차주분이 지금까지 애지중지하다가 판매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차 상태가 너무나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일 등 중고차에서 천칠백사십만 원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엄선해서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